같이 타실래요?
어? 봐줄게. 됐어요. 찍으세요.
아니 잠시만.
뭔데?
잠깐만.
아,
동경이 도와줘. 아이, 들어와.
그냥 내려. 방향을 틀어 어떻게?
이 상태로 방향을 잠깐만. 그래서 밀면 된다는 거 아니야? 이제? 응.
내가
너 여기 타려면 너 이거 조금만 할 거야? 왜 한번 해보지?
한 사람 잡아주고 진영이 네가 하율이 꼬리 끄네. 꼬리 꺼.
네가 타가지고 괜찮거든. 네가 타서 이거.
경계선이 그 깊어지는 데래. 그리로 가.
경계선이 완전 물이 시꺼매가지고 엄청 무서워.
쟤네 어디로 왔네? 야, 좀 돌려. 일로 와.